네, 다시 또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주민참여예산, 양주시와 경기도 주민참여예산 제도의 운영, 그리고 사례, 그리고 사업 제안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심의하면 되는지 요 과정을 우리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양주시 주민참여예산 제도, 우리 위원님들은 다 아시죠? 우리 지방재정법, 그 다음에 양주시의 주민참여예산제 운영 조례 근거에서 하고 있죠. 있는데 정말로 양주시가 노력 많이 해요. 내실 있게 운영하기 위해서 학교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것들을 하거든요. 제가 꼭 우리 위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가 있냐면, 이걸 했을 때 누가 가장 힘들 것 같아요? 네, 공무원들이에요. 특히 이 참여예산 담당하는 공무원들 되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설명도 하고 의견 다 취합하고 모든 과정, 또 중간에 이제 우리 시민분들과 양주시청 공무원들 부서들 사이에 또 연결해서 검토도 해야 되고 가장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민참여예산위원님들은 이걸 담당하고 있는 주무관님, 팀장님 함께 우리 호흡을 맞춰가지고 같이 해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열심히 응원을 해줘야 또 이 양주시의 공무원들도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의견도 또 개진하고 그렇거든요. 자, 주민참여예산 제도에 참여하는 방법은 우리 즉 여러분들처럼 우리 위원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사업 제안을 뭐 홈페이지라든가 우편, 팩스 뭐 이런 걸로 하는 거, 사업 제안 참 중요하죠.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계시죠. 예산학교, 또 제안사업, 또 예산사업도 모니터링도 해야 되고 예산 낭비 감시단도도 운영하는 것도 있고요. 양주시 참여예산 제도의 올해 사례를 한번 볼게요. 올해 했다는 뜻은 언제 했어요? 작년에 확정했다는 그런 뜻이죠. 몇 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화면에 지금 있는 것처럼 2천만 원짜리 보면 다 신규 사업이네요. 디베이트를 통한 양주 이동 학생 및 학부모의 역량 강화. 이런 사업들 사실 주민참여예산 제도만으로 좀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목들이죠. 그리고 뭐 홍보한다든가 이런 것도 있고요. 가막문화정원에 포토존을 설치하는 사업들, 그리고 뭐 모기보안관 운영하는 거, 청소년 국토대장정 이런 것도 있네요. 또 우리 일영역의 BTS 촬영지역 그 명소 조성하는 이런 것도 있었네요. 뭐 꽃길 통학로 조성하는 거, 또 뭐 그린마을 환경 개선하는 사업들, 이런 것도 있고, 여성 안심 귀갓길 CCTV 설치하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자전거 도로 환경 개선 사업 이런 거 지금 몇 가지 사례를 쭉 봤는데요. 이 중에 저는 이런 생각 들어요. 앞으로 우리 위원님들께서 뭐 사실 이런 거 여기서 뭐 잘못됐다 그런 표현은 아니고요. 이런 사업들 이제 했는데 우리가 조금 더 주민참여예산 제도에 좀 부합할 수 있는 사업들을 찾도록 우리가 주변에 알리고 하는 거는 중요할 것 같아요. CCTV 같은 거 이게 기본적으로 한 대 2천만 원 정도 들어요. 근데 요거를 이거는 당연히 보통 그 시에서 예산이 편성돼 있어 할 수 있는 사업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시에서 하고, 우리는 조금 더 주민 지역 공동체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사업 이런 것들을 챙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신경 쓰고요. 그렇다고 뭐 CCTV 이런 거를 이걸로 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꼭 정말 필요한 사항들이 있으면 우리가 할 수도 있는데, 가급적 이런 시설이라던가 이런 사업들은 양주시가 하고 있는 사업들이니까 거기에 함께 하라고 하면은 되거든요. 그런 게 있었고요. 이제 경기도 주민참여예산 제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경기도 주민참여예산 제도 법적인 근거는 똑같습니다. 지방재정법과 경기도 주민참여예산 운영조례. 항상 예산을 쓰거나 해야 될 때는 반드시 법적인 근거가 있죠. 그래서 지방정부의 법적인 근거는 조례라고 하죠. 이게 여기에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똑같습니다. 우리가 경기도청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주민참여예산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거기에 보시면 이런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 주민참여예산 제도는 이런 게 있죠. 도민 제한형이 있고요. 지원 지역형, 그 다음에 민간협력형 이렇게 나오는데요. 일반 도민들은 이 300억 범위 안에서 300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제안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나중에 심의를 통해서 확정이 되면 사업이 진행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있었던 거 보면 한 351건에 대한 요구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 중에서 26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기도민들이 주민참여예산 사업으로 해달라는 사업이 얼마나 많겠어요? 351건이 얼마게요? 예산이? 볼까요? 4,900억. 맞죠?
저도 좀 헷갈리는데요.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예, 4,900억, 거의 5천억 가까이 되는 지원 사업을 신청을 했어요. 이거를 주민참여예산 위원님들이 여러 가지 검토를 거쳐서 나중에 최종 26가지 120억 이렇게 예산 편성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기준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또 중요한 것이기도 해요. 실제로 채택됐던 사업들 26가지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임진각 관광지 시설 개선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제로 경기도 만들기 사업 이런 것도 있네요. 참 이런 것들 좋죠. 정말 주민들이 참여를 통해서 좀 더 행복한 살기 좋은 경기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잖아요. 그런 거 있고요. 또 보니까 소규모 생활문화시설 조성 지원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미세먼지 저감 사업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거 주민들이 제안했던 사업들이죠. 산림휴양시설 수유실 설치, 이거는 정말 주민들이 생활 속에서 이용해본 분들이 알 수 있는 이런 것들이죠. 또 11번 사업, 이런 사업들 괜찮죠. 취약계층 악기 무료 대여 사업. 제가 이거 말씀드렸던 건 괜찮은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우리 주민들의 이해와 요구에 맞춰서 다 결정이 된 거예요. 결정된 거고 다 우리에게 필요한 사업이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조금 더 이 참여예산의 가치에 부합하는 좀 포용성을 살리고 이 주민들의 참여와 공동체를 활성화시키는데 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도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14번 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재밌죠? 농번기 어르신 공동급식 스마일 밥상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이요. 또 숲체험 학습장 만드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청소년 자치기구 협의체 네트워크, 이런 사업들 보통 프로그램 사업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사업들도 좀 괜찮죠. 이런 것들. 또 찾아가는 꼬마 농부 학교 이런 것들도 재미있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인 건데요. 중요한 거는 사업 제안과 심사예요. 제대로 된 사업을 제안하고 제대로 이거를 심사하는 게 참 중요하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이렇게 통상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죠. 우리가 주민참여예산 회의를 1차 회의에서 5차, 또 많은 곳에 6차, 7차까지 해요. 보통 한 3, 4차 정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1차 회의 때는 인사하고 또 참여예산 위원장님 선출도 하고 임원 선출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활동 어떻게 하고 예산학교는 언제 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펼쳐지죠. 그리고 이제 2, 3차 회의 때쯤 되면은 예산 제안서, 이제 사업 제안서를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홍보도 해야 되고요. 우리 마을에 필요한 의제가 무엇인지 워크샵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 실제로 제안서를 작성해보는 그런 작업들이 있죠. 그러고 나서 한 3, 4차 회의 때쯤 되면 이제는 제안서 접수된 거를 검토하고 또 구체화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주민들이 제안했던 사업이 사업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어떤 주민들은 사업 내용을 잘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되지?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사업 꼭 필요한데 예산은 얼마가 필요한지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서하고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해요. 토론도 하면서 의견도 이제 주고받고 그래서 요거를 구체화하고 보완하는 작업들도 펼쳐져요. 그러고 나서 제안 사업을 확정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총회를 준비하고 보통 확정할 때는 총회에서 많이 해요. 총회를 뭐 주민참여예산 위원님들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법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또 기왕이면 또 이거 주민들이 다 같이 참여하는 총회처럼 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필요하면은 보드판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뭐 홍보도 하고 그렇게 해서 주민들에게 안내하고 결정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이제 뭐 5차 회의에서 뭐 현장 투표라든가 이거는 이제 총회를 한다는 전제하에 현장 투표에서 투표를 해가지고 결정하는 요거는 일반적인 프로세스고요. 이거를 뭐 3번에 할 수도 있고 5번, 7번에 할 수 있고 다 다양합니다. 자, 이거 할 때요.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저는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 함께 돌자 동네 한 바퀴. 우리 한 바퀴 쭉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지역에 필요한 게 뭔지 보여요. 돌 때 그냥 휙 도는 것도 있지만요. 동네 사람들도 만나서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뭐가 필요한지, 우리 동네가 안고 있는 문제가 뭔지, 불편한 게 뭔지, 그래서 아, 이런 게 있으면 더 행복할 텐데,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동네 어르신, 장애인, 혹시 다문화 가정, 아, 이런 분들과 할 수 있는 게 참 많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제안 사업은 개인 민원이 아니라 우리 공공의 문제, 우리 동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요, 요걸 할 때요, 참여예산 사업 제안은 어떻게 해요? 요런 양식이 있는데 공통 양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딜 가나 이렇게 되어 있죠. 사업 제안한 사람이 누구고 단체인지 사람인지 개인인지, 혹은 사업 제안의 내용이 뭔지, 사업명, 뭐 위치, 사업비, 기간, 목적, 배경, 효과가 뭐냐 이런 거죠. 그런데요, 경기도는 아주 쉽게 해놨어요.
이거 뭔지 아시죠? 경기도 주민참여예산 사이트예요. 사이트에 가면 모든 내용을 잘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사업 제안, 뭐 도민 제안형인지 뭐 어떤 분과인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딱 클릭하면요, 이렇게 나와요. 소요 사업비가 얼마고 위치가 어디고 그 다음에 사업 뭐 수혜자가 누가 되고 제안 취지가 뭐고 효과가 뭐고 또 사업 내용이 뭔지 이런 거 쓰게끔 해놨죠. 이런 거 할 때요, 저는 이런 말씀 드립니다. 뭐 우리가 다 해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뭐 경비성 지원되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원래 하는 거니까 그런 거 우리가 안 해도 하거든요. 그런 거 빼고요. 그리고 뭐 국도비 보조사업 이런 거 빼고요. 양주시청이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뭐 교육부가 해야 된다든가 뭐 경찰청이 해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빼는 거. 물론 잘 모르면 일단 제안해 본 다음에 나중에 부서 의견 수렴하면 이런 것들이 알려져요. 또 알게 되고요. 그리고 뭐 개인 사유지에 예산 투입하는 거, 혹은 특정 단체의 사익을 목적으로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좀 줄일 필요가 있죠. 그리고 뭐 지속적으로 나오는 민원 사업들, 뭐 풀 뽑아주세요, 주정차 단속해 주세요, 뭐 보안등 수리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가급적 뭐 기추진 사업 하고 있는 것들인데 뭐 동청사, 시청사 뭐 수리한다든가 CCTV 이런 것들 빼도 좋겠죠. 자, 그러면 주민 제안 사업의 작성 팁인데요. 우선 사업명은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아름답게 쓰다 보면은 이게 사업이 뭔 내용이 잘 안 드러나요. 그래서 채택이 된 다음에 사업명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게 있었어요. 제가 심사를 할 때 다 함께 돌자 동네 한 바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었죠. 이거 이름은 좋아요. 근데 내용이 뭔지 잘 모르는 거예요. 봤더니 어르신 세대와 젊은 아이 세대가 함께 우리 마을을 쭉 돌면서 어떤 일이 마을 스토리가 있는지 이거를 같이 공유하는 거였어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었죠. 근데 자칫 이거 몰랐으면 무슨 사업인지 모를 뻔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업이 분명히 드러날 수 있는 사업으로 이름을 쓰고 나중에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성에서는 문제의 발견이에요. 왜 제안하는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제시해 주면 돼요. 근데 요거는 현황과 뭐 통계 수치가 있으면 더 좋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시간 많이 뺏길 필요는 없어요. 뭐 웹사이트가 있긴 한데 수치를 넣으면 더 좋다는 거고요. 수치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사업 내용을 뭘 쓰냐면요. 사업 대상이 누군지, 참여 대상 혹은 수혜 대상이 누군지, 혹은 사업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추진 방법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근데 이거 추진 방법을 쓸 때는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그 월별로, 분기별로 쓰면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교육하는 사업이다. 그러면 3월 달에 홍보하고 4월부터 한 10월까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11월에 결과를 보고하는 이런 걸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요, 소요 예산. 요게 내용만 명확히 알면은 쉬워요. 이거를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내용만 명확히 나오면 딱 나오는데 이게 교육이다, 뭐 프로그램 운영이다, 사업이다, 시설이다, 이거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잘 모르시면요, 대략 혹은 안 써도요, 나중에 이 부서하고 협의하면서 내용이 좋으면은 여기 예산을 같이 써줍니다. 그리고 같이 얘기해서 예산을 조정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일단 사업 내용에 꼭 필요한 것만 써주면은 나머지는 보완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요. 뭐 기대 효과. 그래서 어떠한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는지 요거를 설명해 주면 더 좋죠. 그래서 안전한 통학로를 만들고 싶어요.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초등학교 아이가 여기가 한 600명이 다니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위험에 처했어요. 근데 이걸 만들어서 이 아이들이 안전한 등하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600명이나 숫자가 있으면 더 좋긴 하죠. 자, 이런 거를 심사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죠. 심사를 제대로 하려면은 뭐 하나부터 끝까지 다 하나하나 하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안사업 평가표, 뭐 필요성 어떤 게 있어요? 뭐 시급성, 공공성, 효과성, 뭐 목표 달성도, 수혜 대상 이런 걸 해서 매우 적합, 뭐 부적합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좋은 거는 5점, 적은 거는 뭐 1점, 1.5점까지 주는 거 이런 다 매겨서 할 수 있죠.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저는 이렇게 하는 걸 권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는 걸 권하냐면요, 우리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스티커 붙이기 이런 것도 있고요. 총점만 매기는 거. 아, 점수마다 이게 사업 제안 100개가 있어요. 100개를 쭉 검토할 때, 아, 요거는 뭐 90점, 요거는 85점, 요거는 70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순위만 매기는 거. 이 100개부터 1순위부터 100순위까지 뭐 매길 수도 있고요. 혹은 온라인 투표하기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또 이 방법을 몇 가지를 병행해서 하는 방법. 저는 여기 두 가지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스티커로 붙이는 거, 온라인으로 투표하는 거. 또 특히 요새 코로나19니까 더더욱 그렇잖아요. 스티커는 보통 1인당 3배 정도를 주시는 거예요. 왜요?
사람들이 이걸 쭉 해놓으면요, 본인들이 제안했던 사업, 본인 동네에서 제안한 사업에 반드시 한 개를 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동네 숫자 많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표를 주면 한 개는 본인이 제안한 사업 혹은 본인 동네에 투표를 할 겁니다. 나머지 두 표는요, 나머지 중에서 꼭 필요한 사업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 집단 지성이 모이면은 우리 동네에 필요한 사업이 정해집니다. 이런 거 할 때 당연히 뭐 타당성, 시급성, 공공성, 효과성 이런 거는 생각만 하고 있으면 돼요. 그 기준에 맞춰서 나는 이 중에서 뭐에 투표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여기 뭐 제안사업 평가표 예시를 들었는데요. 이렇게 하는 경우 있어요. 이러면 너무 힘들죠. 자, 한번 사진을 몇 개 볼게요. 자, 이 사진 보시면은요, 경기도의 어떤 지역이에요. 어딘지 아실 것 같은데 여기 사업을 지금 8개 사업을 쭉 꺼내놨어요. 이걸 쭉 펼쳐놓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정한 겁니다. 그냥 재미있게. 우리가 투표하는 게 아주 심각하게 토론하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즐거운 과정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스티커로 나는 이 사업이 좋아, 저 사업이 좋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필요하면 이렇게 해요. 밖에 나가서 주민들한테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이런 사업 하고 싶은데 주민 여러분들 좀 스티커 투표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뭐 길거리에서 많이 할 수도 있고, 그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 주민들이 여기 모여가지고 참여예산 위원님들 혹은 제안했던 주민들이 이렇게 판넬로 예쁘게 만들어서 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의견을 수렴할 수 있죠. 자, 지금 이번 시간에는 나는 주민참여예산 제도 양주시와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어떻게 운영하고 있고 어떤 사례가 있었고 이거를 제안하기 위한 방법과 심사하기 위한 그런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좀 어떤 사업을 제안하면 좋을지 참고할 수 있는 혹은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실제 사례들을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